사십일 번입니다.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이비가 주어졌을 때 이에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다음과 같다. a, b, c 합을 물었습니다. 자, 요식과 요식을 이용해서 a와 b를 찾아서 대입을 할게요. 자, 차를 하게 되면 없어집니다. 자, b에서 마이너스 이비를 빼면 삼비가 되죠. 자, 그러면 요식에서 요식을 빼야 됩니다. 이엑스제곱에서 팔엑스제곱 빼면 마이너스 육엑스제곱, 삼엑스와이에서 마이너스 육엑스와이를 빼면 플러스 구엑스와이, 마이너스 오와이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와이제곱을 빼면 마이너스 삼와이제곱, 삼으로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제곱이 되죠. 자, 이제 어, 요식을 이용할게요. A를 찾을 텐데, 자, 요거 넘기시면 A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엑스와이 마이너스 오와이제곱에서 요식을 빼는 거죠. 빼면 부호가 바뀌어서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이 됩니다. 점이 없어지죠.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와이제곱이 됩니다. 자, A, B를 확인했고, 그러면 이제 이에이 플러스 B를 구하면 A의 두 배, 팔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와이제곱 플러스 B. 자, B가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제곱. 자, 그러면 자, 요거 계산하시면 육엑스제곱. 얘는 계산할 게 없으니까 플러스 삼엑스와이 마이너스 팔와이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 마이너스 구와이제곱. 따라서 A는 육, B는 삼, C는 마이너스 구. 요 셋을 더하면 영. 답이 영이 됩니다.